좋은 옷 입고 말이죠. 네, 슈가 형 봤습니다. 아, 슈가 형 슈팅을
자, 이현.
아, 이현. 자, 슈가.
살짝 내주고 두 점. 좋아요.
자, 슈가.
살짝 내주고 두 점. 좋아요.
왼손은 거들 뿐.
그렇습니다.
왼손은 걷었네요.
아,
그렇죠. 예.
신중하게 볼을 고르죠. 슈가 형 봤습니다. 쐈어요. 예, 기가 막힙니다. 네.
해줄 줄 아는군요.
그렇습니다. 팔방미인이에요.
자, 슈가.
자, 슈가.
야, 이건 너무 일반. 아, 제이홉한테 주면 안 돼요. 제이홉한테만 안 주면 돼요. 제이홉한테만. 제이홉한테 가면 안 돼요. 제이홉한테. 제이홉한테 가면 안 돼요. 좋아요. 제이홉한테 주면 안 돼요. 제이홉한테. 제이홉한테. 아, 넣고 땡벌을 계속 딱. 제이홉이 넣나요? 제이홉이 넣나요? 제이홉, 제이홉! 제이홉! 세레모니. 아, 장렬합니다. 네. 정국이 무리수죠 카메라를 맞춥니다. 양궁으로 치면은 10점인데요. 쿠키 영상 있음 나가지 마세요.
야, 이씨, 야.
저거 뭐, 저거 저렇게 하면 안 돼. <laughs> 진짜. 야, 108점이야.
잘하네.
깨봐.